문재인 대통령이 살충제 달걀 파동에 대해서 범정부적인 종합관리를 지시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린 고위 당정청에서도 살충제 달걀 문제가 집중 논의됐습니다. 전병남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살충제 달걀 파동과 관련한 범정부 차원의 종합관리와 대응을 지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오전 이낙연 총리에게 전화를 걸어 현재 진행 중인 전수조사 결과를 국민에게 자세히 알리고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라고 지시했다고 청와대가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현재 주무부처가 농림축산식품부와 식약처로 이원화된 상황도 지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앞서 국회에서는 이낙연 총리와 장하성 청와대 정책실장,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 등 여당 지도부가 참석한 가운데 고위 당정청 회의가 열렸습니다. 당정청은 기준치 초과 여부와 관련 없이 살충제 성분인 피프로닐이 검출된 달걀은 모두 폐기하기로 하는 등 관련 대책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이낙연 총리는 살충제 달걀이 광범위하게 퍼진 것은 아닌 걸로 판단된다며 소비자 혼란에 대한 진화에도 나섰습니다. 이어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단된 달걀은 최대한 빨리 유통시켜 가격 대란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조만간 살충제 달걀 파동과 관련한 대국민 발표를 내놓을 계획입니다. 에스비에스 전병남입니다.